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봅시다. 여호수아 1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5절에서 9절인데 잘못 적었네요. 5절에서 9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읽도록 합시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을 하나님께 의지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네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주의하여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함께 읽읍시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고3들에게 이제 너희도 고3들이네 라고 했던 때가 한두 달 전 같은데 이제 고3이 이젠 한두 달, 두 달 정도밖에 안 남았죠. 우리 파릇파릇했던 고1들 처음에는 정말 파릇파릇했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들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 고2들도 우리 고1들 보면서 우리도 고등부 처음 올라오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내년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고3이에요. 예, 좀 있으면 이제 신입생도 들어올 거죠. 또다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할 때가 차근차근히 찾아오고 있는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우리는 보통 두 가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기대와 설렘의 마음, 그리고 걱정과 두려움이 공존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새 출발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도 이스라엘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여는 첫 걸음을 내딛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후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끌었던 모세가 죽었고요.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부터 여호수아는 모세의 지시에 따르면 되는 어떤 그런 어떤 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야 하는 그런 막중한 임무를 가진 지도자의 위치에 섰어요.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스라엘 전체에게 명령을 내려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와 또 새로운 땅에 대한 희망과 기대가 있었겠지만 그 이상으로 어떤 걱정과 두려움이 이스라엘 가운데 상당히 팽배해 있었을 거예요. 특히 여호수아는 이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잇는다는 그 부담감으로 상당히 마음이 힘겨웠을 것이고, 또 요단강을 건너고 전쟁을 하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마음은 상당히 복잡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어떻게 대해 주셨는가? 자, 1절에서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라고 소개되어 있지만, 자, 24장 29절 여호수아 제일 마지막 부분 가면 여호수아 죽을 때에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종이란 표현은 성경에서 상당히 제한적으로 사용되던 말이에요. 구약에서 여호와의 종이라는 말은 18번이 나오거든요. 18번. 그 중에서 14번이 모세, 2번이 다윗, 나머지 2번이 바로 여호수아에게 사용했어요. 그만큼 이 모세라는 인물이 정말 여호와의 종이라고 부를 만한 합당한 위대한 인물이었다는 뜻이고, 그에 못지않게 다윗과 여호수아도 상당한 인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가리켜서 나의 종, 나의 종이라고 표현한 경우는 있지만, 특정한 누군가를 가리켜서 여호와의 종이라고 표현한 것은 정말 이렇게 몇 번 되지 않아요. 그만큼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여호와의 종이라고 부를 정도로 부르기에 상당히 합당한 사람이었다는 뜻이죠. 그러나 지금은 모세가 죽은 직후이고 리더십을 방금 받았기 때문에 여호수아 백성들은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었어요. 아직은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라기보다는 여전히 모세의 종 여호수아에게 더 어울리는 상황입니다. 자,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찾아가셨고, 자, 2절 보면 요단강을 건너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 명령을 하세요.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시고 허락하신 땅에, 여호수아 1장에는 하나님께서 주신다 혹은 허락하신다라는 동사를 8번이나 사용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시고 허락하신 땅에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가나안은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해 주신 땅이기 때문이에요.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자손들에게 저 가나안 땅을 이미 주셨고 이미 허락하셨다고 말씀하신 땅이니까 오랜 세월이 흘렀어도 하나님은 자신께서 하신 약속을 잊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말 그대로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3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너희가 밟는 모든 땅들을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가 아니라 주었다 라고 말씀하셨고, 4절에서는 그 주신 땅의 경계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까지 하셨어요. 5절도 동일해요. 하나님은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여호수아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계속해서 부어주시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을 때에 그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길을 막지 못했죠. 바로는 열 재앙을 견디지 못해서 출애굽을 시켰고 홍해도 길을 열어주었어요. 사막에서는 먹을 것과 마실 물이 막 쏟아져 나왔고 적군들은 이스라엘에게 패배해서 다 도망쳤어요. 모세와 함께 하셨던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열어주셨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도 동일하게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할 사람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자, 이것만으로 해도 여호수아는 상당히 큰 힘을 얻었을 텐데 이것으로도 부족했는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더더욱 큰 확신을 주세요. 자, 성경은 무엇인가를 강조하고 싶을 때 반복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가장 반복되는 말이 무엇일까요? 6절, 7절, 9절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이 계속해서 반복돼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의 뒤를 잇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토록 바라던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가기만 하면 되는데 넘쳐나는 요단강이 눈앞에 자신들을 막고 있고, 또 전쟁에 익숙하지 않은 백성들은 목숨을 건 정복전쟁을 해야 되니까 이게 되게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고요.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치러야 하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하지만 어떤 이런 외적인 부분보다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더욱 근본적인 이유가 7절과 8절에 있어요. 이 가나안 땅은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잖아요. 아브라함 때부터 그 이후까지 계속해서 주신, 분명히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땅, 약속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리 은혜의 선물이라고 해도 가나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백성들이 분명히 다 지키고 행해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면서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강하고 담대하라. 바로 용기라는 거죠. 용기. 이 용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세의 후계자이기 때문에, 아니면 전쟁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그런 용기이기 전에 어떤 용기인가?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고 행하기 위한 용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왜 그럴까요? 자, 이스라엘이 맞서 싸워야 하는 적은 눈에 보이는 가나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릴 수 있는 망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가나안과 전쟁을 치르기에는 모든 것이 다 열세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무기도 약하고 군사훈련도 안 되어 있고 좋은 전략도 없어요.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스라엘에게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일까요? 좋은 무기들, 철두철미한 어떤 전략들, 필승 군사훈련들, 필승 전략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원했던 것은 바로 이런 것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전쟁을 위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뭔가를 제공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해할 수가 없죠. 지금 당장 강을 건너기 위해서 뭐 배를 주시든지 아니면 무기를 주시든지 뭔가 실제적인 걸 해주셔야 되는데 말씀을 계속 묵상하래요. 말씀을 지켜 행하래요. 이 상황에서 이것이 전쟁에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에게 율법의 의미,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율법이란 말의 히브리어 원어는 토라라고 하는데, 토라는 일반적인 말씀, 율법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지켜야 할 규칙, 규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일반적인 의미의 가르침을 가르칠 때도 있어요.
당시에는 성경이란 개념이 사실 없었잖아요. 성경이 다 기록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가르침이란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기 5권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오경을 보면 어때요? 아우, 맨날 정말 딱딱하고 뭐 성전을 뭐 얼마 규격을 얼마 얼마 해라, 무슨 법을 지키라, 뭐 사람이 계속 나오고 정말 그렇게 어떤 지루한 그런 책으로 보이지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오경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천지창조, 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맺어주신 언약들, 계속해서 이어지는 언약들, 출애굽 사건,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 40년 동안 광야 생활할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다, 이것들을 쭉 보여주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분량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법들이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세오경의 핵심 줄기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어땠는지가 천지창조 때부터 이 모세가 죽을 때까지 쫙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율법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이 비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자, 이런 좋은 의미를 가진 율법을 지키는데 그럼 왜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가? 여러분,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가나안은 문화가 발달했고 기술이 발달했어요. 또 무엇이 보이겠어요? 그게 엄청난 큰 도시니까. 광야에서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교회에 올 때마다 일주일 동안 안 씻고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그래도 이렇게 남녀가 서로에게 관심이 없는데 더더욱 뭐 관심이 없겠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냈는데 뭐 제대로 씻고 뭐 제대로 단장하고 옷 챙겨 입고 했겠어요? 꼬질꼬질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서로 서로를 보듯이 아무런 마음이 안 생겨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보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막 그렇게 꼬질꼬질한 사람들을 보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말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했어요? 눈이 뭐 헷가닥 돌아가는 거예요. 또한 발달된 도시와 문명을 접하면, 이 문화를 접하면, 특히 가나안은 상당히 음란한 문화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떻게 했어요, 마음이?
그러니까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는데 그 마음의 말씀으로 강하게 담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정복전쟁은 칼과 방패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투예요. 영적인 전투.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무기, 군사훈련, 전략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영적인 싸움이니까 뭐가 필요해요? 죄와 불순종에 빠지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라고, 그렇게 하면 승리한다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영적인 전투니까. 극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행하지 않으면, 처절하게 정말 이 말씀대로 살라고 노력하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무엇이 이스라엘의 마음을 확 뒤흔들지 모르고 또 불순종의 죄를 범하게 해서 결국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뭐 어떨 때는 뭐 멸망까지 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오직 말씀에 강하고 담대했을 때 무엇을 기대할 수 있나요? 7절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8절 네 길이 평탄하고 네가 형통할 것이다. 9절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강하고 담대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했을 때에 그 결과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를 점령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꽉 잡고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축복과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무엇을 위해서 나는 매일 매순간 강하고 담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처럼 이 정말 인생의 중요한 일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 문제들에 대해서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려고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고 있나요? 물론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하고요. 정말 좀 탁월한 현실 감각을 가지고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들, 현실을 직시하는 능력들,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공부 잘했으면 좋겠고 정말 좀 현실을 제대로 인지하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바로 알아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쌓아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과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적, 현실 감각, 핵심을 잡는 능력들, 어떤 사람들과 관계하는 능력들, 그 외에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 특기들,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의 성적으로 얼마나 많이 해결할 수 있어요? 무엇을? 많이 없잖아요. 이렇게 저렇게 적당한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냥 그러면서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이 현실을 기피하면서 그냥 하기 쉬운 것들만 하며 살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살다 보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보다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더 많은 것이 사람의 인생이에요. 그럼 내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문제들 앞에 섰을 때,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모든 문제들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무엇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면서 붙잡고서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 무엇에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쌓으려고 하는 스펙은 더 높은 스펙이 있으면 낮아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돈은 더 많은 돈 앞에서 엄청 적어져요. 여러분들이 채우는 나의 필요는 더 많은 필요들이 생겼을 때에 부족함이 돼버려요. 영원할 것만 같았던 사람들의 관심들, 사랑들, 그런 따뜻한 높은 온도들 언젠가는 식고 내려가잖아요. 모든 것은 다 변하게 되어 있고요. 약해지게 되어 있고 부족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인생의 문제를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유일한 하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영원히 변치 않고 완전한 진리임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어느 것보다 그래서 말씀에 강하고 담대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짧은 이 말씀 시간이라도 예배 시간이라도 여러분의 삶에서의 정말 1, 20분, 20, 30분 작은 시간 내서 말씀을 묵상하고 읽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삶을, 인생을 살아갈 때에 모든 문제들을 대한 답을 제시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에 그렇게 내가 말씀에 강하고 담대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처절하게 힘쓸 때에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최고의 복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모든 일들을 다 할 수 있었듯이 우리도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매일 매순간의 전쟁인 우리의 삶에서 물론 큐티 빼먹지 말고요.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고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우리 고등부가 이 처절한 매일의 전투에서 치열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면서 그 말씀으로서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줄 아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드리도록 합시다.